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구십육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구십육 장입니다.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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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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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비가 오는 것과 바람 부는 것을 겁을 내지 말고 뿌려봅시다. 일을 맞춰놓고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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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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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뿌릴 때에 나지 아니할까 염려하며 심히 애탈지라도 나중 예수께서 칭찬하시리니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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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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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아멘. 아멘. 오늘 마-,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말씀이 좀 본문이 길지만 제가 혼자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을 먹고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심판 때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칠십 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는 해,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시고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으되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어, 십 장 일 절은요, 그 후에라는 말로 시작됩니다. 이 구 장의 끝부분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주님을 따르는 제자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고요. 그 이후에 이제 실제로 제자의 삶을 살아가도록 파송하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입니다. 이 구 장까지가 제자도의 이론에 관한 수업이었다면 오늘 본문은 실습편에 해당하다라는 것이죠. 구 장 일 절에서는 열두 제자를 파송하셨는데 이번에는 칠십 명을 따로 세우셔서 보내십니다. 그러면서요, 십육 절까지 꽤 긴 당부의 말을 제자들에게 전하십니다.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고 먼저 기도하라 하시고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준비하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을 의존해서 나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환대를 받은 집에서는 평안을 빌고 거부하는 곳에서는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는, 그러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왔음을 선언하라라고 당부하시죠. 여러분, 사실 제자들은요, 환대를 받기보다는 무시와 배척, 멸시를 당할 확률이 훨씬 더 높았습니다. 그러니 이들을 보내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삼 절에 이렇게 나타납니다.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제자들을 보내는 예수님의 마음이 이렇게 참 안타까움이 있으신데 그래도 예수님은 보내셔야 했습니다. 주를 따르는 제자들이 이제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도록 실제 삶의 자리로 보내셔야 했던 것이죠. 예수님의 당부를 듣고 이 칠십 명이 곳곳으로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여러분, 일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시는 장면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여러분, 이 구절 유심히 보십시오. 예수님이 제자들을 어디로 보내셨다고요? 예수님이 앞으로 가려고 하시는 지역과 동네입니다. 둘씩 짝을 지어서 보내셨어요. 이런 모습은 마치 정탐꾼이나 전령을 보내는 모습과 유사합니다. 여러분, 정탐꾼의 역할은 아주 분명하지요. 정탐꾼은 가서 점령을 한다거나 혹은 적을 진멸하는 임무를 가지지 않습니다. 그저 본대가 오는 길을 준비하는 것이죠. 전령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전령은 무언가를 결정하거나 생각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전령은요, 그저 명령받은 말을 잘 전하는 사람입니다. 그 말에 대한 책임은 보낸 자가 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예수님께서요, 예수님이 가야 하실 곳, 가려고 하시는 곳에 미리 제자들을 보내셨다라는 게 무슨 의미가 될까요? 예수님이 곧 방문하실 것이며, 예수님이 곧 가실 것이며, 이제 제자들이 해야 하는 일은 예수님이 책임지고 계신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제자들은요, 그저 주님이 오실 것을 예비하는 것이고, 주님이 전하라는 하나님 나라와 복을 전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 외의 모든 일들은 주님이 행하실 것이며 주님이 책임지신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제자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요, 환대를 받게 되어도 이 집 저 집 옮겨 다니며 그 환대를 즐기거나 교만해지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거부와 무시를 당한다 할지라도 의기소침해지거나 그로 인하여 마음이 주눅들지 말고 담대하게 툴툴 털어버리고 하나님 나라의 심판을 선언하라고 말씀하시죠. 교만해지지도 않고 담대하게 보내신 이의 명령을 행하는 것, 이게 하나님의 제자들, 주님의 제자들이 해야 할 사명이었던 것이죠. 이제 이 일을 잘 마치고요, 십칠 절에서 칠십 인의 제자들이 돌아옵니다.
성경을 보니 기뻐하며 돌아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하기만 했는데 귀신이 복종하고 병자가 고쳐지는 놀라운 기적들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얼마나 놀라고 들뜬 마음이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도 자신이 참 대단한 사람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제자들이에요. 제자들을 보시고 예수님이 그들이 경험한 놀라운 그 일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된 것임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십니다. 이게 주님의 권능으로 행하신 것임을 이야기하시며 이적을 행했다라는 그 사실보다 자신의 이름이 하늘에 새겨진 것, 그들에게서 주님의 제자됨의 증거들이 드러나게 된 것을 기뻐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어떤 일이 이루어진 자체가 기쁘기보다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 삶에 역사하고 계심을 생각하며 그걸로 인하여 기뻐하라라는 것이죠. 이후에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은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이십일 절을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주의 말씀에 담대히 순종하며 성령의 역사하심을 경험한 제자들을 보시며 하나님, 주님이 기뻐하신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기뻐하시면서 제일 먼저 하시는 게 뭔고 하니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하심대로 이루어졌으며 하나님의 역사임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죠. 또한 제자들을 향해서는요, 주님의 제자가 되어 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를 말씀하십니다. 이 옛적에, 오래전 옛적에 수많은 선지자와 임금들도 그토록 원했지만 경험하지 못했던 것을 이제 너희가 경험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내용 안에서 이 주님께서요, 제자로 부르신다라는 것이, 또 제자로 살아가게 하신다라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를 잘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실 칠십 인의 제자들은요, 환대와 이 이적을 경험하는 것보다 훨씬 더 무시와 거부를 많이 경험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러하셨듯이 말입니다. 그런데 성경 안에는요, 그런 이야기가 하나도 나오지 않습니다. 칠십 인의 제자들이 와서 기뻐하며 자신들이 경험한 성령의 일하심을 이야기하지, 자신들이 받았던 무시와 환대, 멸시, 거부에 대해서 예수님께 푸념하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여러분? 실제로 우리의 삶에 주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것보다 주님의 일하심이 경험되지 않을 때가 훨씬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자들은 왜 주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고 그 기쁨을 나누고 있는 것일까요? 수많은 배척과 멸시, 거부당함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너무나도 선명했기 때문입니다. 그 선명한 성령의 일하심을 제자들이 경험했기 때문에 그들이 겪었던 숱한 어려움들을 다 덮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요, 담대하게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주님의 제자로 부르고 계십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예비하는 정탐꾼으로, 주님의 말씀을 삶으로 증거하는 전령으로 우리를 부르고 계시죠. 또한 우리를 삶의 자리로 보내고 계십니다. 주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며 담대하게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 성령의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그 자리로 우리를 보내고 계시는 것이죠. 요즘 시기가 참 힘들고 어려운 시절입니다. 참 혼란스러운 상황을 우리가 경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 주님은 그 혼란스러움 가운데 우리가 그 어느 때보다 주님의 제자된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의 삶의 자리로 보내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어느 때보다 우리가 주님의 제자임을 드러내야 할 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리가 주님이 보내신 파송받은 자리임을 기억하시며 그곳에서 우리가 주님의 제자로 살아간다는 게 무엇인지 끊임없이 고민하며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제자의 삶을 살아갈 때 오늘 하루 주님의 역사하심, 성령의 일하심을 선명하게 경험하는 그 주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